네, 안녕하세요. 엘침마당의 양사장입니다. 참 어제 직관을 갔다 왔는데 어제도 역전패. 그저께 우리가 졌을 때 유영찬을 왜 안 썼냐, 8회 안 올렸냐 했는데 그래서 8회에 올렸는데 졌습니다. 네, 이게 김진성 선수, 유영찬 선수가 시즌 내내 잘해주다가 결국에는 이 패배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유영찬 선수가 아무리 쉬어서 이제 좀 체력이 많이 비축됐다 해도 멀티이닝을 전반기에 좀 많이 했고 결국에는 이런 상황이 후반기에 나온다면은 그동안 막아준 게 다행이지 못 막아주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 거죠, 당연히. 예, 그렇기 때문에 어제 경기가 바로 그 경기였다 생각을 하고, 참 선발 투수들이 이렇게 잘 던져주고 있는데 불펜이 믿을 사람 하나 없이, 저는 엘리 불펜 투입도 성공을 했는데 8회 함덕주 선수가 좀 홈런을 허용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사실 함덕주 선수가 왼손 타자에게 더 안 좋은 데이터가 있다는 걸 알고 이강철 감독이 대타 오재일 카드를 썼는데 여기서 차라리 볼넷을 내주면 다행인데 홈런을 맞아버리면서 결국에는 경기가 꼬였고요. 이후에 계속 출루 허용하고 유영찬 선수가 경기 흐름을 완전히 내주면서 결국에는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LG트윈스가 잡아야 될 두 경기를 다 놓치고 지금 3승을 해야 되는데 KT전 1승 2패로 수원으로 넘어가게 됐는데 이거 참 어쩔련지 모르겠어요. 오늘도 뭐 에르난데스 선수나 뭐 김진성 선수나 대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결국에는 그래서 타선이 어제도 그냥 고영표한테 5점 내고 끝났잖아요. 그러지 말고 추가점만 더 뽑아주면은 불펜도 그래도 실점을 해도 막는 상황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의 시즌 많이 남지 않았지만 결국에는 이런 게임을 할 수밖에 없다. 접전이면 언제든지 뒤집힐 수 있다. 그런 상황을 좀 감안을 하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속 제가 6월 7월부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투수력이 이렇게 고생하는 이유는 지난 겨울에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이죠. 네, 투수들이 빠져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일단은 어제 경기를 보면은 7회 엘리 불펜 투입 성공을 했습니다. 사실 함덕주 선수가 없었으면은, 함덕주 선수가 못 나오는 상황이면은 엘리 선수가 뭐 8회까지 나오겠지만 뒤에 함덕주가 있기 때문에 엘리가 어제 1이닝 던지고 오늘도 나와야 되는 상황이면 나와야 되기 때문에 7회 던지고 내린 거는 당연히 납득할 만한 교체였어요. 만약에 엘리가 더 가다가 또 무너질 수도 있고 또 장타력이 좋은 타자들이 또 홈런을 칠 수가 있기 때문에 오윤석에게도 타구가 위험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를 더 갔으면 더 가는 대로 결과가 안 좋으면 또 욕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엘리 그 다음 함덕주가 나왔는데 함덕주 선수가 피홈런, 볼넷, 희생번트로 위기를 맞고 여기서 이제 좀 수요일과는 다르게 어제는 유영찬 선수를 투입을 했는데 만루 위기를 허용을 했고 로하스에게 싹쓸이 3타점을 맞으면서 결국에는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9회 추격을 하긴 했지만 여러 가지로 좀 아쉬웠던 경기 상황이었고 고영표 공략을 잘했는데 그 뒤에 투수들 공략을 좀 못해주면서 고영표가 내려가는 상황, 그리고 뒤에 분명히 득점권 상황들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점수를 추가적으로 좀 내지 못하면서 손주영 선수의 시즌 9승은 퀄리티 스타트를 했지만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투수 교체를 뭐 아무리 잘해도 가진 자원이 이거밖에 없는데 정석대로 해도 맞는데 어떡하겠습니까? 사실 지난해 끝나고 이 투수 depth에 대비를 안 할 게 아니었잖아요. 차명석 단장님이 늘 얘기했잖아요. 투수는 많을수록 좋다고. 그래서 뭐 실링이 좋은 투수들을 신인 드래프트에 뽑지 않았습니까? 즉시 전력감은 아니어도 그 투수들도 다 없어졌고 지금 2023년 이후에 투수진이 빠져나갔잖아요. 정우영, 함덕주 수술 받았고 이정용 입대했고 김윤식이 계속 안 좋은 상태에서 부상을 안고 있다가 결국 수술받고 입대를 했고, 이민호 선수도 지난 시즌 끝나고 바로 입대를 했고, 고우석 선수 해외 나갔고, 오석주, 이상규, 최성은 2차 드래프트로 나갔습니다. 그러면은 수많은 투수들이 빠졌으면은 최소한 3명이라도 보강을 했으면 그 투수들이, 제가 그때도 말했잖아요. 그 투수들이 1군 전력감이 아니어도 뭐 베테랑 투수든 뭐 방출생이든 2차 드래프트생이든 진짜 베테랑 1명, 방출 선수 1명, 2차 드래프트 선수 1명을 시즌 전에만 준비를 시켰어도 이렇게까지 투수진이 좀 3명이 다 성공하리라는 보장은 없지만 이 선수들이 퓨처스에서만 막아줘도 다른 투수들이 퓨처스에서 공을 던지는 것만이 성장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 투수 코치랑 진득하게 투구 폼에 대해서 혹은 구종에 대해서 경기 안 나오고도 연마를 할 수 있고, 그러려면 투수 depth가 갖춰져야 되는데 투수 depth가 전혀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시즌을 내라고 하니까, 그것도 연속 우승을 하라고 하니까 이게 좀 안 맞는 거죠. 예. 2차 드래프트는 이종준 선수 빼고 다 패싱을 했고요. 앞 드래프트에서. 또 방출생 영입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예. 지금 어제 상대한 KT, 오늘 상대할 KT도 우규민 선수 2차 드래프트로 쏠쏠하게 써먹는 거 보세요. 그리고 다른 팀도 마찬가지예요. 불펜을 어떻게든 만듭니다. 기아? 어떻게 만들었냐면 미국 연수를 갔다 온 손승락 감독을 퓨처스 감독으로 선임해서 투수들 구속 다 올리고 드라이브 라인 연수도 가고 하면서 결국엔 그 투수들이 1군에 올라와서 육성 시스템이 잘 갖춰졌기 때문에 지금 기아 불펜이 좋거든요. 그리고 삼성도 마찬가지예요. 삼성은 아예 이종열 단장님이 투수를 사왔죠. 임창민, 김재윤 왔고 또 김태훈 선수도 또 피칭 아카데미에 보내면서 다시 부활을 시켰고 어떻게든 투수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안 되는 투수들은 또 육성 쪽에 정대현 동의대 코치를 영입하면서 결국엔 더 좋아졌고, 두산은 뭐 워낙 선수를 잘 키우고 신인 선수 잘 키우고 또 타이밍 맞게 이병헌 선수도 수술을 잘 받고 올라와주고 이런 부분들이 결국 구단이 준비해야 되는 부분인데, 왜냐면은 언제 불펜이 안정화될지 모르기 때문에 불펜이 안정화된 시즌에는 언제든 또 상위권을 노려볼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상위권 팀들은 투수를 이렇게 준비를 했고, 투수력이 무너졌다는 SSG도 조병현 선수라든지 또 한두솔 선수라든지 또 새로운 얼굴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또 이로운 선수를 잘 지명을 해서 써먹고 있고 한데, 글쎄요, 투수 육성에 그렇게 자부심이 있는 단장님, 트윈스 라인 믿고 해외 연수를 왜 안 보내는지도 참 궁금하고, 예. 그동안 우리 불펜이 잘해왔던 건 특정 선수들이 중심을 잡아줬기 때문인데, KBO 어느 팀을 봐도 특정 선수들이 한 3, 4년 정도 중심을 잡아주는 불펜은 그게 좀 늦는 거지 언젠가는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고우석, 이정용, 정우영으로 몇 시즌 동안 우리가 행복했다면 그 다음을 찾는 것도 중요한데, 작년에야 이제 뭐 백승현 선수나 박명근 선수나 이런 선수들이 좀 잘해주고 함덕주 선수도 건강하게 던져주고 이렇게 해서 불펜이 쌓인 거지, 사실 지난해부터 좀 신호는 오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1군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할 뿐인데 아예 자원마저 없어져 버리니까 쓸 투수가 김진성, 유영찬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가장 큰 잘못은 물론 1군에 있는 코칭 스태프나 선수들도 아쉬운 거는 맞지만, 저는 가장 큰 문제는 지난 시즌 마지막부터 스노우볼이 굴러간다. 투수 쪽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 상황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뭐 김진성, 지난해 잘했던 백승현, 그동안 필승조로 해줬던 정우영, 또 유영찬 이렇게 해서 그냥 시즌 내내 쓸 사람만 쓰고 했으면은 벤치의 책임도 큰데, 벤치가 있는 자원으로 어떻게든 필승조를 만들려 했잖아요. 윤호솔, 김대현, 이지강, 김유영, 이우찬, 최동환, 김영준, 이상영, 김진수, 이 선수들 다 필승조로 해보려는데 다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뭐 정말 투수 없냐 하는데 없어서 이 선수들밖에 못 쓴 거예요. 왜 1군에 이 선수들이 있냐 하는데 결국에는 자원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퓨처스 가면은 이제 죄다 신인이나 육성 선수나 요 정도 선수들밖에 없어요. 이 선수들 이외에는. 그래서 결국에는 있는 대로 다 해보려다가 필승조가 안 됐고, 사실 올 시즌 가장 좀 해줘야 될 선수가 못 해준 경우는 두 명이죠. 백승현 선수와 박명근 선수입니다. 지난해에 비해서 확실히 활약이 부족했고 두 선수 모두 부진 부상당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선수들에게 좀 실망한 게 맞고, 결국에는 요 선수들의 또 부진한 선수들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불펜에 남은 건 40살의 김진성, 수술받고 갓 돌아온 함덕주, 마무리였던 유영찬 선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시즌 끝까지 버텨오던 김진성, 유영찬이 무너졌고 함덕주마저 무너졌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역전패들이 좀 잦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이제 야수 쪽을 보면은 물론 지금 고액 연봉자 선수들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다른 선수들은 그래도 간간히 좀 안타를 치는 모습인데, 저는 진짜 박해민 선수는 좀 뺐으면 좋겠어요. 올 시즌에 정말 부진한 것도 맞고 지금 WRC 플러스 이게 71.7이면 굉장히 낮은 거거든요. 득점 생산력이. 규정타석 들어선 타자들 가운데 뒤에서 2등입니다. 뒤에 맨 뒤에 최주환 선수 있고 그 다음에 박해민 선수고, 사실 뭐 박해민 선수를 수비 때문에 쓴다 하지만 지금 경기 중에 중견수 쪽으로 호수비할 수 있는 타구가 사실 많이 오는 건 아니에요. 그거보다 타석에서 잃어버리는 기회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박해민 선수도 삼성에 있을 때 또 지난해까지는 뭐 기습번트도 되고 주자가 1루에 있을 때는 희생번트도 좀 되고 그런 거 하면은 사실은 돈이 좀 안 아까웠을 거예요. 박해민이 잘할 수 있는 거라면. 근데 타석에 들어서서 삼진당하고 엎어스윙하고 거포가 아닌데 계속해서 득점권에서 침묵하고 땅볼 치면은 전력 질주도 안 하고 이런 모습이 저는 글쎄요. 물론 박해민 선수가 FA로 와서 우승을 했고 잘해준 건 사실입니다. 우승을 할 때 박해민 선수의 수비력이 좋은 역할을 했고 그때는 또 타석에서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으니까. 근데 그건 그거고, 우승한 건 우승한 거고 기여한 건 기여한 건데 결국에는 그걸 가지고 그냥 일반 선수가 아니라 FA 선수가 잘하든 못하든 돈을 고정적으로 받는 FA 선수가 기대보다 잘하라고 그 금액을 준 건데 왜 박해민답지 않은 플레이를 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지금 출루율, 장타율이 모두 최악입니다. 출루율은 구본혁 선수와 같고요. 장타율은 3할 3푼 8리 한화 이도윤 선수랑 비슷한데 이 두 선수보다 돈을 뭐 한 몇 배는 더 받죠, 박해민 선수가. 그렇기 때문에 타격이 굉장히 심각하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사실 중견수 쪽에 대안이 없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뭐 당장 지금 신인인 김현종 선수를 쓰자는 게 아니에요. 이영빈 선수 어제 너무나 잘 쳤잖아요. 저 어제 경기 이겼으면 MVP로 무조건 이영빈 뽑아보려고 했습니다. 이영빈 선수가 정말 타격에서 이제 좀 타격이나 수비 다 좋은 모습, 신인 때보다 많이 거친 모습보단 부드러운 모습이 있거든요. 상무에서 중견수를 봤습니다. 그래서 중견수 써도 되고 아니면은 최원용 선수 써도 되고 함창건 선수 써도 되고 문성주 선수가 돌아오면은 중견수 홍창기, 우익수 문성주, 좌익수 김현수로 가면 됩니다만 그게 안 된다면은 이참에 어차피 뭐 신인들 그냥 쓰나 박해민 쓰나 타석에서 아웃될 확률은 똑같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팀의 미래를 위해서라면은 박해민은 내년에 계약이 끝나는데 이 선수들한테는 이제 1군 무대 경험이 필요한 시점이거든요. 최원영, 이영빈, 함창건 세 선수들에게 좀 스타팅 기회를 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OPS가 0.663밖에 안 되는데 10개 구단 주전 중견수 가운데 가장 낮고요. 한화이글스 이도윤 선수보다 낮습니다. 이도윤 선수 자꾸 언급해서 죄송한데 이도윤 선수처럼 유격수를 보는 것도 아니고 중견수가 지금 뭐 다른 구단 중견수들 보세요. 최지훈, 뭐 국가대표 중견수고 홈런을 두 자릿수를 때려냈습니다. 그리고 기아의 최원준, 삼성의 김지찬 이런 선수들은 뭐 수비도 좋은 선수들이지만 결국 공격에서 전혀 물 흐르듯이 그냥 찬스 연결해주고 중요할 때 쳐주고 컨택 보여주고 이런 선수들이 많은데 굉장히 좀 박해민 선수는 부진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수비력이 중요해서 쓰는 선수는 내야로 공이 더 많이 가고 내야는 또 이 중계 플레이할 때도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오지환 선수는 수비 때문에 쓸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오지환 선수는 체력 안 좋을 때만 구본혁 선수나 이영빈 선수랑 바꿔주면 되고, 진짜 심각한 건 박해민 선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견수 포지션에서 이런 부진이 계속 되니까 조금 더 심각한 것 같고요. 저는 뭐 올해 박해민 없이 가더라도 내년에 뭐 다시 본인이 열심히 해서 주전 경쟁을 하더라도 올해는 뭐 성적이 어떻든 간에 진짜로 젊은 선수들 좀 기용했으면 좋겠고, 감독님 2020년도 SK 맡으실 때 최지훈 선수 바꿔 쓰신 분이잖아요. LG에도 지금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박해민 선수는 굉장히 심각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뭐 경기장 가면은 박해민 선수 유니폼 많아요. 응원 가도 신나요. 근데 성적이 안 신납니다. 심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좀 고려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엘침마당 오랜만에 좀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다 해봤습니다. 오늘 끝나면 일단은 LG 야구에서 주말간 좀 해방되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오늘 이겨서 2승 2패 만들고, 이기라는 말도 참 하기 좀 화나네요. 근데 그냥 오늘 경기는 엔스가 잘 던져주고, 또 타자들이 좀 정신 차려가지고 잘 쳐주고 하면서 오늘 이기고 9월 다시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뭐 순위 싸움 얘기하는 것도 지겹고 그냥 시즌 무사히 잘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오스틴이 타점왕이랑 구단 타점 신기록 그거 좀 깼으면 좋겠네요. 작은 바람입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